자, 갑니다. 갑시다. <clears throat> 자, 보자. 자, 가자. 해볼게. 자, 가자.
왜, 왜 선택이 가능하지?
자, 우리 그, 자, 앞에서 했던 그 얘기야. 잘 봐. 자, 가면, 잘 보세요. 잘 봐, 잘 봐, 잘 봐. 가자. 잘 봐. 자, 그럼 이제 앞, 앞에 비슷한 거 봤지? 자, 다시 해볼게. 잘 봐. 어. 자, 그러면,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에 있는 모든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어제 이 식, 이 식이 만족한대. 언제나 성립하는 항등식 같은 거야. 잠깐 봐봐. 그러면 이 식이 만족하고, 뭐 이거 주어져 있는데, 이번에는 아까는 에프 삼 구하는 거였잖아. 이번에 에프 엑스를 실제로 구해보자, 이 말이야. 됐어? 자, 그러면 봐봐. 에프 엑스라는 놈을, 자, 무조건 미분계수 표현인 거야. 그지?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지? 자, 그럼 에프 엑스를 구하려면 이렇게 써야 되는 거 아니야. 그지? 자, 그럼 여기서, 어, 일단 여기 봐봐. 영 넣으면 얼마야? 에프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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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니까 에프 영은 영인 거지, 또. 그지? 아, 영이고. 자, 그러면 이제 갑니다. 자, 에프 엑스인데, 에프 엑스를 h가 영으로 갈 때, 자, h분의 x, x 플러스 h를 넣으면 요거는 그대로 놔두고 얘만 h로 바꾸면 되는 거지.
네.
맞나, 콜?
맞아요.
오케이. 그러면 저 앞에 있는 거를 뒤에 걸로 써도 어차피 똑같다, 이 말이야. 그러면 에프엑스 더하기 에프에이치, 그 다음에 빼기 엑스에이치. 됐나?
예.
오케이. 거기에다가 빼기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는 거지?
네, 형님.
그러면 날라가지? 맞지? 자, 그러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자, 이제 봐봐. 자, 얘는 h분의, 아이씨. 자, h분의 에프에이치. 자, 그런데 에프 영이 뭐라고?
영.
그러니까 이번엔 이렇게 표현해 볼게. 어차피 똑같은 표현이지만, 봐봐. 이렇게 표현해 볼게. 에프에이치라는 놈을, 에프에이치라는 놈을 이렇게 표현한다고 해서 에프에이치가 아니야. 맞지? 맞지? 그럼 이렇게 써도 아무 상관없지?
네, 영이니까 어차피.
어, 에프 영 아니야. 맞잖아. 그지? 아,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요거 쓴 거야. 요거, 요거 쓴 거고, 얘는 아직 썼어, 안 썼어? 안 썼지? 근데, 봐봐. 얘, 얘는 영인자가 날아가면서 뭐로 바뀌어? 이렇게 바뀐대요. 맞나, 이거? 됐어, 콜? 알겠지? 자, 그러면 얘는 뭐라고? 에프 영. 뭐 영이잖아. 그지? 에프 영이고, 빼기 x. 근데 에프 영이 얼마라고? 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에프 엑스였다.
어.
됐죠? 오케이, 알겠지? 자, 그래서 확인하고 다 풀어오세요, 너희가. 알겠지? 어, 열심히 확인하시고. 어.
네.
자, 그 다음에, 이제는, 이제부터 쉽다. 이건 쉽다. 자, 가자.
아, 앞으로 넘어간다 하지 않았어요?
아니, 아니, 앞으로 안 나와. 오늘 안 넘어갈 거야. <clears throat> 자, 가자.
앞에 숫자 아니에요.
아, 오늘 그 아까 뺀 거는 숙제 아니야. 자, 보자. 안 넘어간다. 오늘, 오늘 앞으로 안 넘어간다. 자, 앞에 봐. 오늘 미분, 미분법에만 집중할게. 자, 앞에 봐.
칠, 팔, 구 뺀 거잖아요, 그러면.
그건 나중에 얘기하고 보라고. 씨, 진짜 죽여. 자, 봐봐. 어. 한다. 잘 봐. 그럼 이제, 이제, 이제 어떻게 한다고?
삼 엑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한다고? F 다시 X 구할 수 있다, 이제, 그지? 에프엑스 그러면 삼 엑스 제곱, 그지? 삼 엑스 하나 빼고, 얘는 일이니까 빼면 그냥 칠만 남는 거지?
예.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된다고?
영.
얘는 그냥 접선의 기울기가 어차피 영이니까 다 영이야, 상수함수는. 됐나, 오케이? 그럼 얘니까 영 넣어라. 영 넣으면 얼마? 영 넣으면 F 다시 영은 칠이다.
십.
이렇게.
어, 이거 좀 쉽네.
계산이다. 알겠지? 미분해서 계산하세요, 이 말이야. 자, 자, 이런 것도 어려운 거 아니야? 그냥 미분하면 돼.
여기 시그마 알아서 빼면 되죠.
이것도 미분하면 돼, 알겠지? 어, 미분하세요.
시그마 알아서 빼면 되죠.
자, 근데 요것만 잠깐 볼게. 시그마도 있어?
오백팔십.
오팔삼을 일단 빼놓고, 어.
예.
오팔삼 일단 빼놔.
시그마 시그마.
오팔삼, 오팔사는 빼놔. 오팔사도 빼놔.
오백팔십사도 빼요?
어, 지금 필요 없어. 어, 가자. 어.
아니 멍청아. 쌤 용아 이거 모르는데요.
뭐.
쌤 방금 설명해준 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요. 이마 또 잤어요, 쌤.
얘를 미분하면, 얘가 앞으로 빠져나오고, 얘가 하나 빠진다고.
그렇게 된 거.
음, 음. 그러면 엑스 삼승은 삼이 앞으로 빠져나오고, 이로 바뀐다고. 음, 그리고 x는 얘가 일이잖아? 일은 빠져나오면 의미 없잖아. 의미 없고 빼기 일 하면 어떻게 돼? 영 되지? x 영승은 얼마야? 그러니까 얘는 칠이다고, 그냥.
간단하고.
그러니까 이런 얘기야. 봐봐. 야, 야, 야. 앞에 봐봐. 잠깐 봐봐. 야, y equal 칠 엑스면, 누 생각해봐. y equal 칠 엑스면 이렇게 그리는 거 아니야?
예.
봐라. y equal 칠 엑스면 이렇게 그리지? 누구 이거 할 때, 이거 기울기 얼마요? 이랬어. 칠을 한 거 아니야?
예.
근데 이거는 어디 점에서의 접선이라는 게 있어, 직선인데? 그냥 이 기울기일 수밖에 없잖아.
아, 맞네.
그러니까 칠인 거야. 그래서? 그리고 왜 y equal 칠이라고 돼 있으면 얘는 그냥 칠이기 때문에 모든 기울기가 다 영이니까 그냥 없애버리면 된다, 이거야, 상수는. 됐어? 미분했을 때는.
그런 거
됐나? 오케이? 알겠지?
아니야. 이현이 김 김오키 할래 이름? <laughs>
자, 얘는 잠깐, 잠깐 볼게요. 자, 답은 안 될 거야. 자, 봐봐, 앞에 봐. 잠깐 봐봐. 얘는, 봐봐. F 다시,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는 무슨 말이냐면, 이, 자, 봐봐. 얘를 전체를 미분하라는 말은 얘도 미분하고 얘도 미분하라는 얘기야.
아.
하면 F 다시 X, G 다시 X란 말하고 같은 거라고. 됐나? 오케이? 어차피 미분 계수를 구하는 거니까. 잠깐 봐봐. 얘가 지금 이거라고 일단 나와 있는 거야. 맞지? 어? 그런데 우리는 앞에서 F 다시 X는 뭐하고 같다고? 지엑스와 같단 말은 얘를 지엑스라고 지금 고쳐도 되는 상황이다. 이 말이지. 맞지?
네.
오케이, 오케이.
어?
자, 그지? 자, 그러면 그게 지금 어쨌든 얘래. 됐나? 얘래. 그지? 한번 일단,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지엑스 X 세제곱 포함된 거죠.
음, 그렇지. 왜냐면, 어, 자, 봐봐. 그럼 이렇게 되면, 지엑스는 삼 차였다. 이런 얘기야.
네.
그리고 이 차식이 있는 데는 얘가 있겠지.
맞죠.
맞지? 그러니까 이 유추를 해야 돼. 그러니까, 지엑스는, 잠깐만, 지엑스는 삼 차였고 요거였다 이 말이지. 요거였는데 뒤에는 알아 몰라?
좋아요.
모르는데 상관없지. 왜? 어차피 이렇게 해놓고 얘를 뭐하면?
하나씩.
미분해. 미분하면 뭐 이런, 이런 식으로 막 되겠지? 맞나?
예.
얘를 싹 두 개 더한 게 얘니까 계수 비교. 맞나 이거? 그지? 어.
어, 뭐,
예. 뭐가 훅 지나갔으면 집에 가서 또 봐.
선생님 앞에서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자. 자, 그 다음 곱의 미분법 이 말이야. 그래서 쌤이 다 녹화해 놓으니까 꼭 봐. 알겠지? 자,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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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 교재에서 확인했어, 또.
있어요. 두 번 같은 불쌍한 사람
혹시, 혹시나 해서 확인했어. 그지? 혹시나 해서. 자, 가자. 가봐. 곱의 미분법. 자, 봐. 자, 곱의 미분법 뭐냐면 이런 거야.
말 안 하는 거.
자, 곱의, <laughs> 그 무음 버전. 그지? 자, 곱의, 곱.
이러고 계시.
어, 그러니까 혼자, 혼자 개빡세게 했는데, 그지? 졸라 허무하더라. 그지? 자, 곱의 미분법은 이런 거야. 말 그대로 다항식 두 개의 곱으로 돼 있을 때는, 자, 그럼 봐봐. 그럼 봐봐. 다항식 두 개의 곱으로 돼 있을 때는 다 전개한 다음에 미분하면 원래 우리가 하던 그 미분 아니야?
맞네.
맞잖아. 근데 그렇게 하면 효율이 좀 떨어지니까 방법이 있다, 이 말이야. 자, 봐봐. 그러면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있는데 얘를 만약에 네가 미분한다 쳐봐. 이거는 이렇게 한다, 봐봐. 이렇게 한다. 그러면 에프엑스, 자, 앞에 거 먼저 미분하고 뒤에 거는 그대로고 더하기. 그 다음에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하는 이런 식으로 미분하면 미분이 된다.
예?
아, 증명할게. 했어봐. 그지? 됐지? 오케이. 어, 이렇고. 그 다음에 만약에 네가 이렇게 세 개로 돼 있다. 이러면 얘 세 개를 다 전개하기 너무 빡시잖아. 그럼 얘를 미분할 때도 똑같아. 얘를 미분, 뭐 세 개든 네 개든 열 개든 만 개든 상관없어. 하면은 제일 앞에 제 미분하고 나머지 두 개는 놔두고, 그 다음에 어, 뭐, 앞에 건 했으니까 앞에 건 놔두고 뭐 미분하고? 중간 거 미분하고 놔두고, 그 다음에 두 개 놔두고 한 개 미분하고, 이렇게 차례대로 이런 식으로 미분하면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오케이? 그래서 자, 곱의 미분 이런 거야. 그럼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봐봐. 여기 얘는 어떻게 미분하는 얘기냐면 이렇게 미분하는 얘기야. 봐봐. 그럼 얘는 요거 두 개 곱하기, 그러니까 얘가 얘가 뭐 지엑스 곱하기 에이치엑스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럼 얘 둘이 미분하는 얘기는 얘를 전개해서 미분하기보다는 에프 다시 엑스는 자, 뭐 어떻게 하라고? 앞에 거 먼저 미분하고, 앞에 거 미분하고 어떻게 돼? 사 엑스 마이너스 삼 끝이지. 나 그러면 뒤에 거는 그대로 놔두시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어, 얘, 얘는 얘 쓰면 안 되지? 쟤는 그대로 놔두고 앞에 거 그대로 놔두고 그 다음에 뒤에 거 미분하고 아,
플러스 사 엑스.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 그럼 얘가 에프 다시 엑스다 이 말이야. 그럼 쌤, 아, 이거 다 또 전개해야 돼. 아니, 전개하는 얘기 아니고 에프 다시 이 구하라 했으니까 열심히 대입해서 계산하세요. 됐어, 오케이? 알겠지? 자, 곱의 미분법 그러면 왜 이렇게 되는지 한번 설명할게. 자, 보자. 어, 또 똑같아. 또 똑같이 아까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하는 거야. 자, 봐봐. 그러면 F, 자, 이렇게 할게. F, 어? 어. 응? 응. 자, 응? 응. 응. 자, 그러면 에프엑스를 지엑스 곱하기 에이치엑스라고 해놓고, 자, 그럼 얘를 미분하면 지 엑스 곱하기 에이치엑스 더하기 지엑스 곱하기 에이치 엑스 이렇게 한다 했다. 됐나? 자, 그러면 에프 엑스, 에프 엑스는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지? limit 또 한다. 계속 같은 계속 하는 거야, 봐봐. 자, 그래서 너희 이걸 한번 써보고 난 다음에, 어, 맞네. 그렇게 되네. 그 다음 시작하라고. 자, 가자. 어, 그래서 오늘 문제 숙제는 뭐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너희가 이 논리를 이해하려고 자꾸 노력을 하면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 말이야. 해볼게.
예.
자, 그럼 생각해봐. 어쨌든 에프엑스, 우리가 요거 어떻게 쓰지, 원래는? 이렇게 쓰는 거 아니야?
네, 형.
어?
네.
맞잖아. 어, 결국 이 함수잖아, 이 함수. 맞지? 어? 그럼 이 함수는 이렇게 써도 되지? <clears throat> 아, 이 증명하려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네. 자, 가자. 자, h, 그러면 x 플러스 h를 넣으라는 얘기지? 여기다가. 아, x, 여기다 x 플러스 h를 넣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지엑스 플러스 H.
어?
H X 플러스 H.
이렇게 되고, 맞지? 얘는 에프엑스란 말은 얘를 바꿔 써도 되지? 됐나?
예.
똑같은 거 아니야?
좋네요.
됐어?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변형을 좀 할게. 우리 변형해봤잖아.
예.
얘를 미분계수를 만들려면 뭐가 필요해? 빼기 지엑스가 필요하지?
예.
하면. 근데 얘도 지금 묶여 있잖아.
예.
그럼 이렇게 하면 되지. 그럼 얘를 묶으면 얘가 미분계수. 맞나?
아?
에이씨. 그러니까 얘를 내가 지금 한 번 더 하고 뺐잖아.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하고 뺐잖아. 여기다 여기를 한번 빼, 빼는 거 얘를 추가하면 그럼 얘가 얘 공통인수 아니야? 그럼 얘를 묶으면 지엑스 플러스 h 빼기 지엑스 되는 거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그럼 그걸 더했지? 그럼 더한 놈은 잘 봐봐. 더한 놈 잘 보니까 얘를 지엑스로 묶어내면 또 h 어쩌고 나오는 거지?
아.
이제 간다. 아. 자, 그러면 이제 변형한 거야, 그냥. 네가 이때까지 뭐 빼기 에프일 더하기 에프일에서 변형하면서 너 문제 푼 거 아니야?
예.
뭐 그거 똑같은 거라고. 근데 문자로 돼 있어. 근데 너희가 문자로 돼 있는 건 한번 해보는 게 좋다. 왜? 너희가 문자를 만나면 뭐 이상한 그, 그 두려움 같은 게 있는지 문자를 보면 괜히 막, 어, 이렇게 쫄고 들어가더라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어차피 이런 걸 많이 해보면 그런 것도 익숙해지면은 문자로 표현하는 것도 익숙해진다는 얘기야. 자, 보자. 그럼 이렇게 되고 얘는 h에 이렇게 적어야 되는 거지? 얘로 묶었다, 이마. 얘로 묶었다. 됐나? 오케이? 어, 요거는 빼기 지엑스를 묶으면 되지.
예.
빼기 지엑스를 묶은, 아니네.
음.
그냥 더하기 지엑스를 묶으면 되네.
아.
더하기 지엑스를 묶으면 그냥 바로 h에 x 플러스 h 빼기 에이치엑스 이렇게 되는 거지?
예.
맞나? 자, 그럼 이제 끝났지. 가자. 그러면 요거는 뭐가 된다?
G X 다시
이게 되지? G 다시 X라고 읽는다. 그치? 아, G 다시 X. 자, G 다시 X 미분계수 맞나? 얘는 H가 어디로 가?
영 영 H
영으로 가면 뭐가 돼? 뭐 영으로 가, 이 새끼야. 영으로 가면 에이치엑스지. 어. 됐어?
예.
그럼 더하기. 얘는 지엑스지? 얘는 그대로 지엑스고, 얘는 뭐가 된다?
너무 소름이다.
됐다. 오케이. 그럼 곱의 미분법은 이렇게 처리한다.
네.
됐어? 그냥 미분계수 정의 활용하는 거야. 그럼 너희가 어떻게?
사진 좀 찍어봐라.
아, 여기 있잖아.
아니, 너무 늦게 올라와요. 오늘 오늘 바로 풀어야 돼요.
살짝 근데 서비스 하고는 진짜 나노나.
예준, 당연히.
아, 이거는 쌤 찍어야겠네.
아, 형이 찍어.
됐지? 이걸 스스로 한번 해보면서 깨우치라는 얘기야. 알겠지? 어려운 얘기는 아니야. 그냥 나중에 그냥 미분계수만 저거 맨날 미분하는 건 어려운 게 없다고. 알았지? 어. 자,
누가 이거는 안 돼? 그 형, 그 형.
자, 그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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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만 안 하고 바로 넘어갈게. 가자. 어, 해보자.
어, 아니.
저, 이제. 자, 가자. 자, 봅시다. 형님들. 잘 봐봐.
아, 바보기라.
잘 봐봐.
아, 그래.
어쨌든 너희가 오프라인으로 들어가서 수업을 하고 난 다음에 호흡한 거를 다시 듣는 거라서, 어, 그럼 훨씬 도움돼. 뭐, 그, 그 인강 이상을 찌끄러기 듣는 것보다. 그거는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문제를 호흡하는 건 아니잖아. 그래서 열심히 해가지고 잘 들어봐. 자, 보자. 어차피 우리가 수투는 연속으로 두, 이 일을 하기 때문에 나머지 오 일 동안 너희가 정리를 할 때 꾸준히 정리를 해줘야 된다. 그치? 그 앞, 뒤로 가면 이제 높은 난이도를 레- 레벨을 할 거란 말이야. 자, 지금은 쉬운 거야. 자, 해보자. 하면 에프 엑스를 구하면 어떻게 한다고 이제 이거는? 이건 어떻게 돼 있다고? 굳이 전개해도 되지만 얘 따로, 얘 따로, 얘 따로. 자, 잘 봐. 어, 얘 따로 하면 얘부터 먼저 하면 이엑스 이렇게 되는 거지, 쟤는.
예. 예.
아마 뒤에 거는 그대로 놔둬, 일단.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얘 이제 앞에 거 그대로 놔두고 뭐라고? 얘를 미분하는데 얘를 미분하면 얘는 얼마 돼? 일이 되는 거지. 일이 되는 거고 없어지니까 얘는 뭐 그냥 영이 되잖아. 그럼 일인 거지. 일인 거니까 저는 일 차식은 그러니까 어떻게 돼? 만약에 이런 게 계수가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이런 거라면 그냥 뭐 그냥 뭐 일인 거야 그냥. 얘는 어차피 기울기가 영이 되니까. 됐나? 오케이? 그럼 이제 어, 얘는 없어지고 얘만 남겠지 이렇게. 됐나? 오케이? 그 다음에 중간 거 해보 중간 거 한 거야. 일이 있는 거야. 일, 일. 적을 필요가 없잖아. 그치? 그 다음에 더하기. 그
안 귀여운데?
다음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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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놔두고, 그 다음에 중간 거도 놔두고, 저 밖에 건데 걔도 어차피 일이지. 그지? 그래서 요 상태에서 마이너스 이십오 나오게 정리하라. 알겠지? <clears throat>
할만한데?
그냥 하는 거야. 자, 이렇게 돼 있다고 또 처음 못 푸는 새끼도 있더라. 자, 봐봐. 잠깐만 설명할게. <laughs> 이렇게 돼 있으면 얘도 이 지엑스라는 놈을 미분한다는 것은 이 두 개의 곱하기를 미분한, 얘도 x에 관한 식이고 얘도 x에 관한 식이잖아.
예.
그럼 표현할 때 이렇게 표현하는 거지. 삼 엑스 제곱 끝이지.
예.
마이너스 영 되니까. 어, 얘는 에프엑스. 그 다음에 더하기 x, x 삼승에 빼기 그대로 놔두고 얘를 미분한 걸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지. 어, 그래 놓고 네가 뭐 지금 뭐 하냐.
이 너무
지 이 넣으면 뭐 요 자료 다 있다 뭐 이런 얘기야. 알겠지? 오케이? 어.
이거
그래서 어려운 거 없다. 열심히 풀어보시고. 그러면 이건 생략할게. 자, 이거는 하나만 보고 생략할게. 가자.
왜 이래요?
이제는 그냥 미분하는 거라니까. 자, 봐봐.
아,
오늘은 그냥, 어, 아, 숙제 문제 푸는 걸 생각.
아, 아, 설레는 마음을
어, 뭔 소리야.
자, 가자. 그럼 얘 봐봐. X 얼마로? 그러니까 이거 마이너스 일 콤마 오를 지난다는 얘기잖아.
마이너스 일.
아니야?
맞네?
아니야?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오, 맞나? 그럼 에이비 가는 시간 하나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오지? 그 다음에 뭐에서 넣으라고? 미분해서 넣으라고. 그럼 미분해서 넣으면 되잖아. 미분해서 육 엑스 플러스 A.
육 엑스 플러스 A.
그럼 A가 바로 나오지. 그럼 여기다 일 넣으면 육 플러스 A가 이다. 그래서 일 얼마? 마이너스 사. 조건이 두 개 있으니까 충분히 구할 수 있다. 그지? 자, 너무 쉬운 거니까 넘길게.
하지만 레벨 삼 가면 뭔 말인지 모를 것 같고.
자, 그 다음 이것도 쉬운 거야. 똑같은 거.
아, 삼.
자, 똑같은 건데 그냥 나눠놓은 거야. 자, 앞에 봐, 또 봐, 또 봐, 또 봐. 자, 이 말은 좀 전에 했던 말하고 똑같은 얘기야. 자, 봐봐, 봐봐, 봐봐. 아, 앞에 봐. 자, 이 곡선이 어딜 지나?
이 사.
어, 그럼, 이, 그럼 이걸 그냥 에프엑스 해놓을게. 어, 그럼 이 곡선이 이 콤마 사를 지난단 말은 이 말인 거 아니야?
예.
그럼 하나 있는 거지?
예.
그 다음에 그 점에서의, 그 점에서의 무슨 기울기?
접선.
아, 그러면 접선의 기울기 얼마라고? 아, 그러면 이 말이 주어진 거 아니야?
어,
이에서의 이 그 점, 이라는 점, X좌표 말이야. 예, 했잖아. X좌표가 이일 때 그때 접선의 기울기가 십육이라고.
뭐야, 다 레벨 똑같은 말이야.
그 말 아니야? 똑같은 말 아니야? 맞잖아. 그럼 얘 한 번은 이 대입하고 사 해가지고 에이비 만들고, 한 번은 미분해서 대입해서 정리하시고.
예.
맞습니까? 어, 오케이.
네, 오늘 여기까지.
넘어갈게. 자, 그 다음에, 몇 분인데?
시환을 이용한 상속세 계산.
몇 분인데? 몇 분인데?
이십일 분.
열받게 하지 마. 자, 가자. 자, 봅니다. 자, 봐.
왜 이렇게 시간이 아, 꽤 많지.
자, 요거 별표. 요거 별표. 자, 이거는 논리를 모르고 풀면 문제가 된다. 알겠지? 서술형에, 서술형이 터지거든, 이 문제가. 서술 적어놔. 서술형이 터지는데, 서술형이 터졌을 때, 지금 내가 하는 방식이 아닌, 다른 방식으로 그냥 극한값 계산으로만 풀면 선생님 중에 아예 그냥 완전 틀렸다는 경우가 있어.
오.
그래서 봐봐, 이거 봐. 딱 봐도 무슨 문제 같아? 극한값 계산 문제야. 어? 극한값 계산 문제인데 좀, 좀 봐봐. 극한값 계산 문제인데, 잘, 잘 봐. 잘 들어봐. 아, 자, 이거, 이거는, 이거는 푸는 방식을 좀 익혀야 돼. 자, 봐. 무슨 말이야, 봐봐. 얘의 값은 뭐야?
큰 거.
그게 왜냐면 봐봐. 일로 얼마야? 영이지? 여기다 일, 일로 계산하면. 영분의 꼴이잖아.
네.
그러면 저 위에서 엑스 마이너스 일이 지금 있다는 얘기지. 위에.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조립 써야 되잖아. 그럼 팔 승, 어, 칠 승, 육 승, 오 승, 사 승, 삼 승, 이 승, 일 승의 상수. 그 다음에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를 갖고 있을 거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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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딕! 맞나? 그럼 얘를 어떻게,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 거야? 봐봐. 자, 이렇게 풀어서 너희가 서술형에 적으면 좆된다, 이 말이야. 알겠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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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자, 봐봐, 봐봐. 어, 영분의 영꼴이니까. 맞잖아. 그, 내가 말했잖아. 얘도 그거 계산이고, 미분계수 그거 계산이잖아. 어? 그럼 봐봐. 이렇게 하면, 얘는 몇 차야, 이거? 야, 몇 차 좀 얘기해줘. 칠 차야? 어. 칠, 육, 오, 사, 사, 어디가 사야?
저희가 사죠.
이, 삼이야?
이거 삼, 또 이, 또 일.
사, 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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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어, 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여기에다가 지금, 요렇게 된 거 아니야? 맞잖아.
예. 영인자 난리.
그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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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대입해봐. 일 대입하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까지 육. 일 대입하면 삼, 얘는 삼 해서 얼마? 십이. 그래서 나오는, 이거, 그게, 그거 계산이잖아.
다음 나오네?
뭐, 답이 당연히 나오지, 미친놈아. 영분의 영꼴인데, 어? 답이 나오지. 근데 그게 아니고, 봐봐. 어. 왜 굳이 그럼, 봐봐. 왜 굳이 그럼 영분의 영꼴 그거 계산을 했으면 이, 요 유형에 있겠니?
그니까요.
그럴 리가 없잖아. 그치? 잘, 지금 잘 봐.
문제가, 문제가 잘못됐네.
<clears throat>
유형이 유형이
인수분해 하기 어려워.
자, 그래서.
되게 쉬운데?
간다. 잘 봐. 응.
아니,
영분의 영꼴이니까 무조건 인수분해 할 수 있어. 우린 줄기법 말고, 우리 어차피 다항식밖에 안 하기 때문에, 봐봐.
다르다.
얘를 이렇게 잡아. 자, 됐나? 오케이? 그럼 우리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있어. 이거 아니야?
예.
그럼 저 위에 있는 식을 에프엑스 잡았어.
예.
됐어? 잠깐 봐봐. 그럼 이 식을 이렇게 쓸 수 있지. 이게 뭐라고?
또 미분을 해.
이게 뭐라고? 써도 돼, 안 돼?
와, 시.
써도 돼, 안 돼?
네요.
되지?
예.
에프일은 영이니까. 얘 자체가 에프엑스 아니야. 맞나? 그럼 얘는 무슨 뜻이라고? 결국에? 일이라는 뜻이지?
예.
그럼 얘를 구하라는 얘기지, 결국에?
예.
그러면 얘 미분하면 뭐가 돼? 팔 엑스 칠 승 플러스 사 엑스 끝. 맞나?
예.
여기도 뭐 넣으라고?
일.
십이. 이렇게 나와.
오, 이게 더 낫다.
알겠죠? 오케이? 알았어? 그럼 내가 어떻게 한다고? 원래 서술형 때 돼. 이거를 에프엑스라 하자. 그러면 에프일은 영이다. 됐나? 오케이? 에프일은 영이니까, 아, 이렇게 쓰, 저거를, 저식 똑같은, 이 식이나 이 식이 같은 거니까. 그럼 얘는 에프 일을 구하라는 얘기였다, 이 말이야. 됐나, 콜? 그러면 이제 미분해서 구할 수 있다. 알겠지? 아, 오케이, 이렇게 본다.
극한 풀 때 이렇게 풀어도 돼요.
어, 그건 만약에 이런 차수면 이렇게 풀어도 상관없어. 똑같이 나온다.
기본기.
어, 어, 이거 극한 값이니까. 그지? 영분의 영꼴일 때. 어, 그지? 어. 어, 하나만 더 가르쳐 줄게. 자, 봐.
육공사.
하나만 더 가르쳐 줄게. 자, 앞에 봐.
여기 하나 더 있다고.
하나, 아니, 하나만 더 가르쳐 줄게. 잘 봐. 앞에 봐.
네.
봐봐, 봐, 봐.
아니, 확실히 삼각함수 그딴 거보다 미분이 재밌다.
쌤, 쌤.
어.
그니까. 나 삼각함수 좋.
하나만 더 가르쳐 줄게. 잘 들어.
네.
쌤, 근데 서술형에 나왔을 때 극한인지 미분인지
어. 네, 이 문제는 보세요. 이 문제는 차수가 졸라 개빡세죠. 어, 그럴 때 보통 그렇게 쓴다. 알겠죠? 오케이? 엑스 십 승 뭐 이지라고 있잖아. 하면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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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해야 되잖아.
그럼, 씨, 그럼 씨발 그렇게 풀라는 얘기겠어? 아니겠지. 그지?
그거 완전 전환기 같았어요.
어.
갑자기 상담원.
자, 이거는, 이거는, 자, 이건 나중에 또 한번 가르쳐 줄게.
어, 좋아, 이런 얘기.
자, 이거는 대학교 과정이야. 대학교 과정이고, 이거 증명하는 과정은 나도 까먹었어. <laughs> 오래돼서. 자, 그래서 어쨌든, 자, 이건 뭐냐면, 영분의 영꼴일 때 언제나 쓸 수 있는 방법인데, 그냥 한번 보여주기만 하는 거야, 지금. 아니, 아니, 안 줘도 돼. 나 이거 안 줘도 돼. 이거 안 줘도 돼. 봐봐. 그럼 얘는 뭐 하라는 얘기냐면, 이 극한값을 계산하고 싶잖아? 이 극한값을 계산하고 싶지? 빨리 계산하고 싶다 해, 빨리.
계산하고
어, 졸라 계산하고 싶지? 자, 졸라 계산하고 싶은데 얘가 무슨 꼴인 걸 우리가 알고 있어? 영분의 영꼴인 걸 알고 있지? 그럼 영분의 영꼴인 극한값 계산은, 어? 분모와 분자를 동시에 계속 미분해서 영인자가 없어질 때까지 미분하면, 미분한 다음에 집어 쳐넣으면 극한값이 바로 튀어나온다. 자, 무슨 말이냐면, 얘를 미분하면 얼마야?
일.
일. 자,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돼? 아까 했잖아. 이거잖아? 맞지? 이거잖아? 그럼 거기다 limit, limit x가 일로 가는 거지? 그러면 이제 영인자 사라졌어, 안 사라졌어? 사라졌지? 그러면 일로 끝난다.
오!
자, 그래서 그건 계산이 그렇다. 영분의 영꼴인 극한값 계산은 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도 그래. 어쨌든 간에 걔는 어떻게 돼? 영인자, 그러면 얘가 이제 이렇게 돼 있을 수도 있잖아. 이런 식으로 봐봐. 이런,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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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얘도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가 있는 거 아니야?
예.
맞지? 그럼 봐봐. 여기서 이걸 다시 미분해 볼게. 미분하면 어떻게 돼? 미분하면 어떻게 되노? 미분하면 이엑스? 자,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자 없었어, 안 없었어? 없었으면 그대로 일로 고정리하고 끝난다. 알겠지? 그래서 그렇게도 할 수 있다. 로피탈의 정리라고 해. 나중에 한번 해볼게. 자, 자, 요거까지만 할게, 오늘. 자, 자.
예, 너무 안 돼. 장난입니다.
어, 뒤에도 할 수 있는데. 자, 아니, 그러면 십칠 번도 일단 잠깐 빼놔봐.
칠 번도 빼요?
어, 십칠 번 잠깐 빼놔봐. 뒤에 거 먼저 하게.
아까 몇, 뭐 뺐지? 아까 뭐 뺐지?
뒤에 거 먼저 하게 십칠 번 빼놔봐.
기억이 안 나는데.
칠, 팔, 구, 십.
칠, 팔, 구까지만 빼는 거예요?
십은 뭔데?
십은 도함수잖아.
아, 이건 이건 그냥
아, 십은 하는 거고. 어. 칠, 팔, 구랑, 칠, 팔, 구랑 빼, 일단 빼놔.
칠, 팔,
X만 쳐놔. 그거, 이거 빨간색 X 치지 마.
아이씨.
나중에 할 건데, 이 미친놈아.
아이, 아이, 표시만, 표시만, 표시만 이렇게 해놓은.
어. 어.
까비.
그러면 유형 십오까지만이요?
칠, 팔,
어. 그래서 오늘, 오늘 숙제는 유형 십팔까지야. 십팔까지라고.
칠, 팔, 구랑 십칠 빼요?
어, 십칠 빼고, 십팔까지가 오늘 숙제야. 십팔만 보고 끝내자. 가자. 아. 해볼게. 어.
아, 사연까지. 아홉 시 월요일. 오늘 다.
많아요. 시간 많아. 시간, 자, 시간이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 내가, 내가 증명했던 거를 너희도 똑같은 방식으로 해보는 게 중요해. 알았어?
예.
그, 그래 놓고 완벽하게 납득한 다음에 써먹는 거야. 가자.
팔까지? 어, 오케이.
자, 앞에 봐. 이건 개쉬운 거야. 자, 앞에 봐. 이걸로, 이거 딴 걸로 하자. 쉬운 걸로 하자. 귀찮다. 이걸로 할게. 어, 개쉽지?
네.
잡아, 잡아.
개쉽지? 이거 뭐, 이거 무슨 뜻이야?
F 다시 일.
어, 알고 있잖아.
예.
어, 구하라고. 됐나? 오케이?
뭐야?
그럼 이제 도함수 미분해서 구하라고. 그러니까 미분계수 우리가 표현하는 거 알고 있잖아. 어, 그 표현 보고 이제 구하라고. 알았지?
선생님, 육백이십삼 번도 해줘요.
오늘 요, 어? 이십삼 번?
육백이십삼 번.
아홉.
이 에프 일 구하라는 얘기지? 그지? 오케이. 빼기 에프 일 더하기 에프 일 해가지고 정리하면 되잖아.
아니, 나 보여요. 다 보이네.
시간이 이십,
음.
아, 뭐야.
이십오 분인 줄 알았어.
뭐 하는 애야?
그래서 조금 더 시간을 끌고 다음 유형을 안 나가게 하려고.
와, 순간 너무 아찔하다.
자, 유형 십팔까지 해온다. 알겠지?
예.
오케이, 고생했다. 수고했어.
아, 깜짝 놀랐다.
와.
아, 야, 시간이 이십삼 분이네.
내가 살인할 뻔했는데, 돌아가네.
아, 내 칠 분.
와, 와, 내가 미쳤지.
오, 다 녹화됐다.